미국은 오바마 바이든 정부를 거치며 말도 안 되는 젠더 정책들에 의해 점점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 등으로 유명한 CEO 일론머스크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친트럼프적 행보를 보이며 트럼프를 지지하더니 더 나아가서 이번 트럼프 정부 2기의 인사로 참여한 그 이유를 아십니까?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아들이 이러한 젠더 정책의 영향으로 성전환을 한 트랜스젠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아들을 잃었다. 크게 절망했습니다. 이렇듯 저명한 인사조차 젠더 정책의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 젠더 정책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미국의 가정과 사회를 망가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바마 바이든 정부 시기에 시행된 젠더 정책으로 인해 학교 공교육 현장에서는 젠더주의에 입각한 교육, 인권이라는 명목으로 자신의 타고난 성별을 무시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성별이 진짜 성이라는 잘못된 교육을 해왔고, 이러한 교육에 반대를 하는 교육자, 학부모들이 고소를 당하거나 해고가 되거나 하는 등 피해를 받아왔습니다. 자신의 타고난 성별과 자신이 느끼는 성별이 달라 정체성의 혼란을 느껴 각종 정신적 문제를 겪는 이른바 젠더 불쾌감을 겪는 청소년들이 대폭 늘었습니다. 또한 성범죄 취약한 성중립 화장실을 만들기도 하고, 몸은 버젓이 남자임에도 자신을 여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여자 화장실과 탈의실 등에 침입하여 여성들이 성범죄를 당할까봐 공포에 떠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본인의 타고난 성을 훼손하는 성전환을 정부 차원에서 장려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정책을 비판하는 사람들에 대해 반인권주의자이며 시대적 흐름에 뒤떨어진 사람이라는 인식이 팽배하였고, 앞서 말했듯 실제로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가치와 존엄을 파괴하는 행위가 미국 전역에 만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현지 시간으로 지난 1월 20일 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한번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수많은 행정명령을 통해 본인의 의지를 드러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행정명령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바마 바이든 정부에서 실행 또는 묵인한 젠더 정책들에 대한 철회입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은 성별은 변경할 수 없는 근본적이고 논란의 여지가 없는 현실에 기반한다 라고 명시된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즉 성별은 남녀뿐이다 라고 확실하게 엄포를 둔 것이죠. 이어서 미성년자 성전환 연방지원 제한 행정명령에 서명합니다. 지금까지 트랜스젠더 청소년들의 성전환을 돕는 의료 서비스 비용을 연방정부가 부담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철회한 것입니다. 아울러 미 법무부의 청소년 성전환 치료 관행에 반대되는 입법과 소송을 적극적으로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 외에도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사람이 여성 스포츠 경기에 출전하는 것이 가능하였는데 그것을 금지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젠더주의와 그에 입각한 젠더 정책의 폐해를 알았기에 이러한 행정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인간의 가치와 존엄을 파괴하고 가정과 사회, 더 나아가 국가를 망치는 젠더 정책이라는 썩은 살을 도려내려 칼을 꺼내든 트럼프 대통령, 미국의 정상화를 외치는 사람들이 이러한 트럼프 정부의 행보에 동참하는 이유입니다.